이전엔 대형마트가 전통시장의 경쟁 상대였다면 지금은 온라인 판매 업체들이 그 자리를 채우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광진구의 한 전통시장이 서울 어디든 배달이 가능한 새벽 배송 시스템을 도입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시장 입구에 자리 잡고 있는 한 사무실. 온라인 주문 알람이 뜨자 손길이 분주해집니다. 주문 내역을 확인한 배송 담당자는 곧바로 시장을 찾습니다. 직접 점포를 돌며 물건의 상태를 확인하고 주문된 상품을 하나씩 픽업합니다. 이렇게 픽업된 상품은 내일 새벽 주문 고객의 집 앞까지 배송될 예정입니다. 광진구 중곡제일골목시장이 새벽 배송을 시작했습니다. 빈손장보기란 앱을 통해 시장의 상품을 주문하면 다음 날 새벽에 배송이 진행됩니다. 새벽배송 서비스는 서울 전 지역으로 판매처를 넓히기 위해 도입됐습니다.
2시까지 마감을 하면은 새벽 배송 차량이 3시에 와서 냉장으로 싣고 갑니다. 그래서 신선도를 그대로 유지를 해서 가정 식탁에 그대로 전달되는 과정입니다.
한편 빈손장보기란 앱을 통해 온라인 주문을 할 경우 광진구 주민들은 더 빨리 물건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관내 지역의 경우 주문 접수 후 2시간 이내 배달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3만 원 이상 구매 고객한테는 저희 배송 조합 사무실에서 무료로 가고 있죠. 또 콜센터를 운영을 하면서 가정주부나 상인이 조합 사무실 콜센터로 전화를 하면은 바로 수거해서 배달하는 시스템이죠.
현재 온라인 주문 앱에서는 구입 상품의 30%를 할인해주는 이벤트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 시작된 전통시장의 배송 서비스가 주민들의 발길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혜진입니다.